전자레인지를 자주 사용하다 보면 쾌쾌한 냄새가 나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전자레인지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물과 식초를 4:1 비율로 담고 전자레인지 안에 넣어 3분 정도 돌려주면 내부에 물방울이 맺히게 되는데요. 이후 행주를 이용해 내부를 닦아주면 깨끗이 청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몬이나 귤 껍질을 넣고 1분 정도 돌려주면 냄새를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비즈정보쇼 힘차게 출발합니다. 요즘 중국어를 제2외국어로 배우는 학교들이 많아졌고 그로 인해 중국어에 관심을 가지는 학생들이 늘고 있다는데요. 여기 원어민이 1대1로 맞춤형 중국어 과외를 선보이는 곳이 있어 화제라고 합니다. 어떤 곳일까요? 지금 만나러 가시죠.
빠르게 커져가는 중국 시장. 나날이 영향력이 커지는 중국에 힘입어 우리나라의 중국어 학원들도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다는데, 많은 중국어 학원 중 학생들의 실력에 맞는 맞춤식 수업으로 진행하는 중국어 과외 학원이 주목받고 있다고 한다. 과연 어떤 곳인지 비즈정보쇼와 함께 만나보자. 중국어 실력이 쑥쑥 1대1 맞춤 수업. 중국어가 영어 못지않게 중요한 외국어로 자리 잡으면서 중국어 학원을 찾는 사람들이 점차 늘고 있다. 국제사회에서 위상이 높아져가는 중국으로 인해 국제무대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중국어 능력이 필수가 되고 있는 것인데, 여기 원어민이 직접 전 연령에 맞춰서 1대1 중국어 과외를 선보이는 곳이 있어 화제다. 직접 해당 학원을 찾아가 중국어 공부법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저는 중국어 과외를 10년째 하고 있어요. 유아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학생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과거 상가에서 학원을 운영했지만 학생들이 대부분 소개를 통해 오기 때문에 장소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현재는 가정집에서 과외를 진행하고 있어요. 平台6、7 座8 9
이곳의 모든 수업은 1대1 또는 1대2로 학생이 원하는 자유로운 시간에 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독창적인 시스템을 자랑한다.
1 去2 3 关1去2 3里面村4 5 家。
게다가 학생들의 수준과 특성에 맞는 맞춤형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다는데,
한번 따라해볼까? 네. 好，你好，你好，你好，你好。
어떻게 해서 중국어 과외 학원을 운영하게 되었을지 궁금하다.
학생 수가 많으면 좋지만 그보다 중국인의 입장에서 보는 중국 문화와 환경, 그리고 역사 등을 제가 직접 쓴 책을 통해 한국식 중국어가 아닌 진정한 중국어를 가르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직접 중국어 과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어의 경우 성조에 따른 의미 변화가 극명한 언어로 정확한 성조와 발음을 듣고 따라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곳에서는 중국어 표준어 자격을 갖춘 중국 한족 출신 강사진이 직접 가르치고 꼼꼼하게 지도해준다고 한다.
중국 한족 출신인 강사가 TV 작품, 연예 활동을 위한 중국어 회화 학습을 위하여 연예인들의 단기간 트레이닝과 중국 출장 전 비즈니스 중국어 강습, HSK 등 전 연령대의 맞춤형 중국어 1대1 과외를 꼼꼼하게 교습해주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다. 이곳에서는 직접 만든 중국어 교재와 한국식 중국어 책이 아닌 중국 현지 교과서를 교재로 사용하고 있어 생생한 현지의 중국어를 배울 수 있다고 한다. 게다가 학생들의 중국어 발음을 책임지고 교정하여 원어민과 같은 수준의 회화를 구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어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라는데.
两只老虎，两只老虎，跑得快，一只没有耳朵，真奇怪，真奇怪。我很喜欢学习汉语，我觉得学习汉语很有意思。
학생들에게 중국어 학습에 대한 동기를 부여하고 열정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이곳. 이곳에서는 많은 학생들이 중국어를 배울 수 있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는데.
저희는 중국식 물만두 만들기 파티와 같은 특별 수업을 통해 학생들이 중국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집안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는 무상으로 개인 지도를 해주는 등 많은 학생들이 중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학습 전략과 1대1 맞춤형 수업으로 학생들의 실력을 쑥쑥 향상시키는 중국어 과외 학원. 신뢰할 수 있는 교육 철학으로 중국어 교육에 새 바람이 되어주길 기대해본다.
학생들이 저를 믿고 잘 따라와줘 각종 대회에서 수상하거나 중국어 성적이 향상된 모습을 보여줄 때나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모습을 볼 때 교사로서 정말 행복하고 뿌듯한데요. 앞으로도 많은 학생들을 위해 중국어를 가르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지하철 안, 어떨 때는 춥고 어떨 때는 더운데요. 같은 객실 안이라도 좌석 위치에 따라 온도가 다르다고 합니다. 가장 온도가 낮은 곳은 교통약자 배려석 주변으로 평균 온도가 23도 이하라고 합니다. 반면 온도가 가장 높은 곳은 객실 중앙부로 평균 온도가 26도 이상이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